새벽 예불을 마친 후에 행선이 시작됩니다. 사십삼 일간 천백육십칠 킬로미터를 걷는 일정으로 정진하고 있습니다.
부처님께서 깨치시고 가시던 길을 우리도 걷는다는 거 아니에요?
부처님은 이 힘든 길을 걸으시면서 산 거예요.
모든 중생들에게는 부처의 성품이 있다.
누구나 나처럼 깨달을 수 있다.
못된 생각을 멀리 떠나.
괜찮습니까?
주저앉고 싶어요.
꽃비가 내려, 꽃비.
여래는 육신이 아니라 깨달음의 지혜다. 깨달음의 지혜는 진리와 깨달음의 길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.